안녕하세요. 하니TV 하니예요. 오늘은 수제 액체괴물 클리어 슬라임 만들어봤는데요. 이런 슬라임이 퐁당퐁당 흐르기. 보통 흐르기도 이렇게 잘 되지 않는데 얘는 왜 이렇게 잘 될까요? 윤기 봐요. 지금 이 영상 손과 눈으로 가, 감상하는 영상이랍니다. 저 보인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보이면 아주 시력이 좋다는 말이죠. 꽃소리 너무 좋아요. 가르기. 가르기는 얘가 너무 양이 많아서 따라와요. <laughs> 이게 제가 그래서 보라색으로 될 뻔했어요. 근데 이렇게 섞여서 만들 때 이, 이 흰색 물감, 다른 거 보시면 이것만 보세요. 이 흰색 물감을 넣어서 이렇게 흰색으로 됐어요. 여러분도 원래 만들면 안 그래요. 그러니까 의심치 말고 이렇게 만들면 돼요. 방법은 음, 물을 엄청 많이 넣어야 돼요. 그리고 물을 한, 한 통 정도는 넣으세요. 그리고 액괴, 액체괴물 아니면 리뉴, 소다, 붕사물 이거 둘 중에 아니 이렇게 많이 중에 넣으면 돼요. 수유는 섞은 모습만 보여주고 끝낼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